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이성을 공격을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인들이요, 그 아이성 사람들 앞에서 도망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패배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의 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의 전투에서 패배를 하였어요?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기 때문이죠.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언약 관계에 있는 이 신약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는 한 사람이 범죄하여 실수하면 그 범죄함이 한 사람의 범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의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선 여리고성의 전투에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허락을 받아서 움직였는데 아이성의 전투에서는요, 여호수아가 아이성의 전투에 앞서서 하나님께 물었다는 말이 없어요. 교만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호수아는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서 단호하게 그 죄를 단절하고 청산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전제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라는 거죠. 하나님은 완전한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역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그런데 그냥 일어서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오늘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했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시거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일어나 우리가 도전할 때에 그때 우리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간증의 주인공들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